사람을 의지한 아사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아사왕에 대한 이야기는 두 가지로 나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쪽에 나오는 열왕기상 15장 9절에서 15절까지 아사왕이 초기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위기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 모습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하나님을 의지한 아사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까? 자기가 왕이 된 후에 자기 아버지나 할아버지 모습을 따르지 않고 악한 것들을, 죄악된 것들을, 우상 섬기는 것들을 몰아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상을 버리고 이방 신전에서 행하던 악한 일들을 쫓아낸 다음에 그 악을 몰아낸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말씀을 채워라, 말씀을 교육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 죄와 구별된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위기의 때에 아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애굽의 시삭이라는 왕이 르호보암 왕 때 유다를 침략하였고, 또 이제는 애굽의 구스 사람 세라라는 장군이 유다를 침략하게 됩니다. 그래서 100만 대군을 몰고 300대의 병거를 몰고 왔을 때 싸움은 하면 100% 지는 싸움입니다. 그때의 아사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우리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우리를 이기게 해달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테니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해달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 높여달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짓밟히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삶들까지는 아사왕이 하나님만을 잘 의지했던 삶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후에 이제 그 이야기가, 그 뒤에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대로 구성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 기록되어진 내용 외에도 역대하 15장 16절, 15장의 말씀과 16장의 말씀이 이 같은 맥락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아사왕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아사랴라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 이야기가 역대하 15장 2절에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 말이죠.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하나님께서 아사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아사왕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이때까지 잘 해왔던 것처럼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잘 모든 것이 잘 풀릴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너희들과 늘 함께 해주실 것이다. 그러나 모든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사시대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살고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복을 주셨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침략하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하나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변의 나라들을 쳐들어오게 만드셔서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자신이 괴로움을 당하고 난 후에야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구나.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외세의 침략을 막게 하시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평화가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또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삶을 살아갈 때는 또 벌을 받게 되고 회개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함께 하시는 이 말씀을 그대로 역사 속에서 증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먼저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에는 언제나 그 옆에 계시면서 늘 인도하시고 늘 좋은 것을 주시는 분, 바로 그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에 이 아사랴 선지자의 표현대로 그를 버렸을 때에는 하나님께서도 그를 인정하지 않으시고 그를 도와주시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잘 해왔던 대로 아사가 이때까지 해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찾고 거룩한 것만 찾고 죄악을 버리고 우상의 숭배를 버리고 백성들을 그렇게 하나님의 바른 길로 인도하기만 하면 그 삶이 평탄한 삶, 그 나라를 다스린 것이 평온한 나라의 삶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사는 노년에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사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그동안에 버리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또 버렸다가 다시 갔다 온 것이 있다면 우상들 다 버려라. 대표적인 것이 누구였습니까? 태후 자리에 앉아있던 마아가, 자기 할머니가 태후로 있었다고 했죠. 그가 섬겼던 아세라 우상을 찾아내어서 불로 태우고 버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그것들을 버리라고 강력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을 했냐면 역대하 15장 13절 말씀에 본인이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이게 태우든 일반 백성이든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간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엉뚱한 곳에 가서 예배하고 엉뚱한 곳에 가서 복을 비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 버리는 사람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본인이 그렇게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전쟁에서 얻어왔던 수많은 은과 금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바쳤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앞에까지 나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왕 세 번째 왕이었습니다. 바아사라는 왕이 유다 나라를 침략하였다라는 내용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왜 침략을 하였느냐? 자꾸 아사 왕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고 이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에 살던 하나님을 사모하던 선지자들, 제사장들, 그런 사람들이 아사왕 밑에 가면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때까지는 여로보암이나 나답이나 또 왕이 바뀌어서 바아사가 왕이 되었을 때는 계속해서 우상 섬기는 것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싶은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아사에게 가서 투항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함께 동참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아사왕이 내려가서 라마라는 곳에 성을 지으면서 라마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연결해주는 가장 중요한 접점이었습니다. 그곳에다 진을 치고 못 내려가게끔 막고 있었다. 그렇게 못 내려가게끔 막으려고 성을 짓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17절 말씀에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 유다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고 라마의 새로운 성을 건축하였다. 누가? 바아사가 그렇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사왕은 자기 나라를 침략해 온 이 바아사 왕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전에 약 10년 전에 자기가 세라가 쳐들어왔을 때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이 훨씬 숫자가 많았거든요. 이 나라가 우리를 쳐들어왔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 맞았습니다. 아사라의 말처럼, 아사라 선지자의 경고처럼 10년 전에 했던 그 경고처럼 10년의 세월이 흘렀거든요. 그러면 그 10년 전에 들었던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찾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또 자기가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찾는 일에 자기가 앞장서야 됩니다. 그러나 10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아사왕이 변해버렸습니다. 어떻게 변했습니까? 아사왕이 18절 말씀에 보면 성전의 곳간에 자기가 바쳤던 금과 은을 다 가져오너라. 왕궁 곳간에 있던 은과 금을 다 가져오너라. 어디에 썼습니까? 19절 말씀에 보면 벤하닷 왕에게, 제일 아래쪽에 남유다가 있습니다. 중간에 북쪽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그 위쪽에는 아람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아래쪽에는 유다와 접경해 있고 북쪽으로는 아람과 접경을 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싸움을 하게 되면은 북쪽 이스라엘만 쭉 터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의 바사 왕이 아람 왕 벤하닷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우리는 서로 친하게 지냅시다. 쳐들어오지 맙시다라는 동맹을 맺어놓고 나서 아래쪽에 내려와서 라마의 성을 건설하고 있었더라라는 겁니다. 이것을 역이용했습니다. 아사왕이 은과 금 온갖 보석들을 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었습니다. 그러면서 19절 말씀에 우리 할아버지하고 우리 아버지하고 당신네 선조들하고 친하게 지내지 않았느냐? 지금도 내랑 당신이랑 친하게 지내지 않았느냐? 다시금 친하게 지냅시다. 내가 이 선물을 보낼 테니 당신이 북이스라엘과 맺었던 그 조약, 서로서로 침략하지 않겠다라는 그 조약을 깨고 북쪽 지역을 한번 공격해 주시오. 그러면 우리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0절에 벤하닷이 고민 고민하다가 이거는 해봐도 손해될 일이 없습니다. 왜요? 은과 금도 받았지요. 밑에 있는 북쪽 이스라엘의 왕은 지금 저 남쪽에 가가지고 성을 건축하고 있지요. 공격만 하면 쉽게 성공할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또 이 성공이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다메섹, 수도 다메섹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갈릴리 지역에 있는 위쪽을 지나서 저 서쪽으로 가게 되면 바닷가 지중해와 맞닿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영도를 차지하면 무역을 하는데, 장사해서 돈 버는데 엄청나게 유리한 지역을 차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사왕의 요구를 승낙하여서 전쟁을 벌여서 위쪽 지방을 쭉쭉쭉 침략해가지고 무역로를 확보하기에 이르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소식이 아래쪽에서 열심히 성을 건축하면서 아사왕과 전쟁을 준비하던 바아사왕에게 들렸습니다. 분명히 나랑 침략하지 않기로 약속했는데 어떻게 돼서 침략이 깨진 것이냐? 나중에 알았겠지요. 아사왕이 그렇게 공작을 했다는 것. 지금 아사왕만 원망하고 있거나 벤하닷 왕만 원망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빨리 올라가서 그걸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자기가 21절에 보면 자기가 하고 있던 모든 건축들을 다 내버려두고 위로 급하게 아람 왕 벤하닷을 막기 위해서 전쟁하러 떠나버립니다. 그러니까 아사왕이 22절에 어떻게 합니까? 22절에 아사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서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한 사람도 빠지지 말라 이 말입니다. 어떤 일에 부역을 동원해 강제 노역을 명령했습니다. 온 유다에 있는 사람들, 베냐민에 있는 사람들 다 오라. 어디로? 라마로 오라. 라마에가 뭐가 있습니까?
바아사 왕이 열심히 성을 쌓던데 돌하고 나무하고 여러 가지 기구들을 다 버려두고 전쟁하러 떠났잖아요. 그곳에 있는 모든 돌들 다 가져오고 나무들 다 가져오고 기구들 다 가져와서 더 북쪽으로 가서 게바와 미스바에 성을 쌓아서 북쪽 이스라엘이 내려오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명령을 내릴 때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한 사람도 빠지지 말라. 사정이 있으면 아픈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일하러 갈 수 있는 나이가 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참여하라. 강제 노역을 명하여서 그 일을 성사시켰더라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사왕이 참으로 잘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왜요? 전쟁하러 내려왔는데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바아사 왕을 쫓아내버렸잖아요. 또 자기가 자기 백성들을 이용하지 않고 다른 나라 왕의 힘을 이용해서 쫓아낸 것, 또 그리고 남아있는 돌들, 건축물들, 돌, 건축할 수 있는 재료들, 나무들 다 가져와서 자기 나라에 덕이 되도록 만들었으니까 훨씬 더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자기가 가지고 전쟁을 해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게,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성경에서는 아사왕이 지혜롭게 잘 행동하였더라라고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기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는 없지만은 역대하 16장 7절 말씀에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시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니라는 선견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상황에 대해서 아사가 은금 성전에 바쳤던 것 다 빼돌려서 아람 왕 벤하닷에게 구조를 요청하고 그렇게 싸움을 걸게 하고 그렇게 간 것들이 지혜로운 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겉으로 보면 세상 사람들이 보면 성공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이것은 성공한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을 하였기 때문에 앞으로 이 아람 왕의 군대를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역대하 16장 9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호와의 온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실 것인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이 일은 아사왕이 했던 일, 아람 왕을 끌어들였던 일, 세상에 성공적인 일을 하였던 일, 그 일은 왕이 뭐라 되어 있습니까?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하나님 앞에 옳게 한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계속해서 전쟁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니라는 사람을 통하여 아사왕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들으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과 내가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는데, 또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사랴 선지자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과 늘 함께하라고 말씀하셨고, 나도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버리지 말라고 말을 하였는데, 이 일이, 내가 한 일이 하나님 앞에 망령되이 행한 것이구나, 내가 잘못한 것이구나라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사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뒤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은, 역대하 말씀에 보면은 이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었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회개하라고 하나니를 보내셨는데 하나니에 대하여서 무시하였다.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뒤에 아사왕이 어떻게 됐냐면 39년, 자기가 나라를 다스린 지 39년 되던 해에 발에 큰 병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역대하 16장 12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그 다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아사왕에게 발이 아프게 하셨습니다. 병이 나게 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사에게 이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주실 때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 잘못하였을 때 그 어려움을 통하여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돌아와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제가 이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십니다. 두 번째 어려움을 주실 때는 잘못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일에 사용하시려고, 훈련시키시려고, 연단시키시려고 그 어려움을 극복하여서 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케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런 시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아사왕의 경우에는 어떤 경우이겠습니까? 두 번째 경우가 아니고 첫 번째 경우였습니다. 이 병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울부짖기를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사왕은 끝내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바사왕의 침략 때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통한 경고 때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발의 병을 통하여 경고하실 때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끝내 그 병 때문에 41년에 통치를 마감하고 마지막에 그렇게 아름답지 못한 상황 속에서 삶을 마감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사왕의 이 삶을 통하여서, 사람을 의지했던 이 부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성공했다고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것이 옳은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성공을 했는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다 성공했습니다. 박수치고 다 잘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 옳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라라는 겁니다. 아사왕은 바사왕의 침략에 왔을 때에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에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은이나 금을 좀 손해보긴 했지만은 어차피 전쟁에 나가려면 수많은 물자들이 필요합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행하지 아니하고도 사람의 목숨을 죽이지 않고 죽는 사람이 없는 상황 속에서 전쟁을 승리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성공한 것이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은 옳은 결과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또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적으로 성공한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성공한 것이면 우리가 정말 축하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그 성공한 방법들이, 그 과정들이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성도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것은 틀린 것이다, 그것은 실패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들이지만은 그 성공을 위하는 과정 속에서, 방법 속에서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방법에 옳은 것이냐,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냐를 우리가 늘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서 학생이 시험을 친다라고 보시겠습니다. 결과만 놓고 보면 100점 만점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부정한 행위를 하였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결과만 놓고 보면 그냥 상 받아왔기 때문에 아이고 잘했네 라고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방법이 잘못된 것이기에 그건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크게 사업이 성공했다고 보시겠습니다. 결과만 놓고 보면 잘한 거지만 그 과정 속에서 부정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을 행하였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로운 것이 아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잠언 3장 5절 말씀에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일을 계획할 때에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경험을 앞세우지 말고 먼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내가 행하려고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인지, 망령된 것이 아닌지를 우리가 먼저 고민하고 살펴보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교만은 회개를 막으며 고집은 겸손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아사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능력을 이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니를 통해 죄를 회개하라고 하였고 다시금 돌아올 기회를 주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육체의 병을 통하여서, 어려움을 통하여서, 그 환난을 통하여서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번의 기회 속에서 아사왕은 끝내 하나님의 그 기회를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왜 그럽니까? 고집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의 교만이, 그의 고집이 그 교만 때문에 회개하는 길을 막았습니다. 내가 왕인데 이 정도 하면 할 수 있어. 잘 하지 않았느냐? 결과를 잘 내었지 않았냐? 그것에 교만에 빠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의사들만 불러서 잔뜩 자기의 고집을 꺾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할 수 있는 기회를 그 고집 때문에 놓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잠언 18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우리가 교만하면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겸손해질 때에 하나님 앞에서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교만함이, 우리의 고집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막아 세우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뻔히 회개해야 될 것을 알고 있음에도, 이것이 죄임이 알고 있음에도 우리의 고집 때문에 그 악한 것들을 계속해서 물고 놓지 않는 그런 불쌍한 자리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회개를 가까이 하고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겸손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주님만을 바라보며 진실되게 회개하고 진실되게 주님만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끝까지 붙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사왕은 처음에는 잘했습니다. 한 15년, 25년, 25년 정도까지 자기 왕이 되는 게 41년이니까 한 반 조금 넘어까지는 잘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았습니다. 또 자기가 잘 살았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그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끝에 가서 그 믿음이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바른 믿음은 처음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바른 믿음은 한때만 잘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간혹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아, 내가 젊을 때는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살았다. 그 말은 뭡니까? 젊을 때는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처음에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때 잘 살았으면 또 중간에도 그렇게 잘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잘 살면 됩니다. 오해하여서 그럼 마지막에만 잘하면 되겠네, 대충 살다가 마지막에만 잘하면 되겠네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지막에 잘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늘 밤이 될지 내일 밤이 될지 아무도 내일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이기 때문에 끝을 잘하려면 지금 잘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을 잘 붙들어야 됩니다. 이 믿음을 잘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을 통하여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주님께서 너희의 수고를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처음에 잘했습니까? 젊었을 때 잘했습니까? 직분 받았을 때 처음 잘했습니까? 잘했습니다. 지금은요? 지금도 잘해야 됩니다. 내일은요? 내일도 잘해야 됩니다. 바울 사도의 말처럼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 앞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옛날에 잘했습니다, 한때는 잘했습니다가 아닌 지금도 부족하지만 내가 최선을 다하여 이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여 주님 앞에 순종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성령을 붙들어야 됩니다. 나의 힘으로는 안 되잖아요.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악한 존재입니까? 조금만 한눈 팔아버리면 확 가버립니다. 조금만 한눈 팔아보면 낭떠러지로 떨어집니다. 운전을 자주 하시는 분들, 고속도로 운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핸들을 조금만 꺾어도 난리 납니다. 깜빡 졸다가 조금만 꺾으면 끝입니다. 믿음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꺾으면 끝입니다. 그걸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주님 앞에서 날마다 성령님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사왕의 삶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성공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냐 아니냐를 날마다 비추어 봐야 됩니다. 나의 교만이 회개를 막지 않도록, 나의 고집이 겸손을 막지 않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붙들었던 그 사랑의 마음들, 그 믿음의 마음들을 이전에도 지금도 내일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래야 아사왕의 말년과는 다르도록 그가 끝에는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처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지금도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평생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명문교회 성도들이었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